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초반대에 상당히 좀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수입 세단 차량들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재규어의 XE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비가 상당히 좋은 모델이에요. 자, 20D 그리고 R 스포츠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차량 금액이 1290만 원이에요. 근데 차량의 연식이랑 키로수가 엄청 좋습니다. 연식이랑 키로수만 좋은 게 아니고요. 전체적인 차량의 내용 자체가 이제 이력이라고 하죠. 이력 자체도 상당히 좋은 차량인데요. 일단 차량의 연식은 2019년 9월 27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76,000km 주행했습니다. 연식 대비 상당히 짧죠. 1년에 거의 10,000km 조금 넘게 주행을 한 거죠. 엄청 짧게 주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차량 컬러도 인기 많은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차량은 또 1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상당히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용 상당히 좋죠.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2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이 너무 이쁘죠? 자, 이 차량 등급이 R 스포츠 차량이잖아요. 안 그래도 이 차량이 상당히 스포츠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평소에도 그냥 일반 다른 차량의 등급에도 이렇게 상당히 좀 스포츠한 외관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R 스포츠라는 요 등급이 들어가면서 외관적인 포인트들이 군데군데 좀 더 스포츠하게 디자인이 좀 dress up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범퍼 자체도 상당히 스포츠하죠. 일반적인 XE에는 이런 범퍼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당히 스포츠한 디자인의 범퍼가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아우디라면 RS, 그리고 이제 BMW라면 M, 그리고 뭐 벤츠로 하면은 AMG, 요런 느낌의 이제 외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요 등급부터가 이제 요 재규어 라인에서 이렇게 좀 스포츠하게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에 좀 차별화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컨디션은 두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력이 좋은 만큼 전체적인 컨디션도 상당히 우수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자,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릴 건데요. 일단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좋긴 한데 이쪽에 미세한 휠 스크래치는 아주 조그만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앞에가 거의 뭐 신품급이에요. 80에서 90, 거의 뭐 90%에 가까운 수준의 상당히 짱짱한 tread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큼지막한 썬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규격이 상당히 커요. 거의 뭐 파노라마 썬루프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타이어 잔여량, 자, 뒤에도 상당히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뒤에도 거의 뭐 90% 이상 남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tread가 엄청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후면부 디자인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자, 그리고 외관 컨디션도 쭉 비춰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광 상태가 너무 좋죠. 이 black body는 관리가 잘 되면은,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 배경이 거울처럼 비쳐요. 이렇게 상당히 퍼포먼스 넘치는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 쪽에는 재규어 한 마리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쪽에 뭐 설명을 해주는 그림 하나 보이죠? 이게 뭐냐면요. 자, 이렇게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하단부의 센서를, 자, 이게 인식을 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또 트렁크를 풋 센서로 닫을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은 아무래도 이제 양손을 좀 쓰기 힘든 상황, 무거운 짐을 좀 들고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짐을 이제 싣기 위해서 트렁크 닫혀 있을 때 이렇게 발로 센서를 인식시켜서 트렁크를 열어서 이렇게 넣는 방법이 있고, 반대로 이제 꺼내실 때도 무거운 물건 들고 있으면 손으로 이제 닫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때 이제 하단부에 센서를 또 인식을 시켜서 트렁크를 손쉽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 트렁크 공간도 비춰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재규어 매트를 씌우셔서 안에 내장재를 보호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보시면은 오, 엄청 깔끔하죠. 네, 외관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자, 이따 실내도 비춰드릴 거지만 실내도 엄청 깨끗하고요. 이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관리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부에 이렇게 빨간 색상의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정열적인 색상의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식으로도 닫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해서, 자, 외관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고, 자, 여기도 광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그 휠은 여기도 뒤쪽에 좀 아쉬운 약간의 휠 스크래치만 좀 보여주고 있어요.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얇게 위쪽으로 살짝 긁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동급 연식대에 이제 다른 XE 같은 경우에는 요 기능이 없어요. 그게 뭐냐면요, 터치식 공조기. 근데 이 차량은 마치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있는 것처럼 터치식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급 차량의 동급 가격대에 다른 차량들은 없는데 이 차량은 들어가 있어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시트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관리도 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미세한 뭐 사용감 정도는 당연히 중고차니까 느낄 수 있는데, 이 동급 연식과 동급 키로수 대비 시트 컨디션이 원래 이것보다는 좀 더 사용감이 느껴지는 차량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와, 신경 쓰시면서 관리했던 티가 납니다. 시트 컨디션이 너무 좋고요. 자, 운전석만 좋은 게 아니고 조수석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실내 내장재도 영상을 한번 쭉 비춰드릴 건데요. 내장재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 디자인도 너무 아름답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총 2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시동이 걸리고 있고요. 이 차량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지만 디젤 엔진 치고 상당히 부드러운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어요. 느낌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뭔가 달리고 싶어지는 그런 사운드를 좀 들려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 가운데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76,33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랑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해서 앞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 자, 상당히 좀 스포츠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드라이빙에 재미를 주는 요 paddle shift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인데, 요 재규어 라인은 보통 일반적인 차량은 이쪽 좌측 하단부에 이제 조절하는 레버가 있죠. 근데 이 차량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핸들을 전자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송풍구 쪽 보시면 송풍구 쪽 위쪽으로 상당히 이쁘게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위쪽에 디스플레이 하단부에는 이렇게 터치식 공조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여기 다른 차량들은 이렇게 모니터가 나오는 게 아니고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좀 아날로그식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에 이렇게 터치식 공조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실내에서 신형티가 많이 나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이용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여기 주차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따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차량의 감지 센서 이쪽에 우측에 나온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방금 설명드렸던 터치식 공조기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기아는 스크롤 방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기아를 넣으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평소에는 시동을 걸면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요. 시동을 끄면은 쭉 들어가요. 그리고 다시 켜면은 쭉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콘솔 라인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쭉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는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들부터 해서 stop and go 기능부터 해서 전자 파킹, 그리고 그 아래쪽에 컵 홀더 2개. 자, 그리고 armrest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 USB 잭 2개부터 해서 이쪽에 시가잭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마이크로 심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요만한 되게 그 작은 칩 있죠, 유심 같은 거. 네, 그걸 요때 넣어서 이제 데이터를 이쪽 디스플레이 연결해서 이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아피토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위에는 썬루프. 자, 이렇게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규격이 넓죠. 밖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규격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좀 스포츠한 외관을 갖고 있잖아요. 썬루프를 또 열었을 때 상당히 좀 스포츠한 디자인으로 변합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쭉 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나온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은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앞좌석만큼이나 일단 연식과 키로수 대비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이 하나, 둘, 셋, 넷, 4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외관으로 봤을 때 이제 크기가 막 엄청 큰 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실내 재원이 생각보다 잘 빠져 있습니다. 보시면 뒤에 탑승을 했는데 제가 이제 덩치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작진 않은데 탑승을 했을 때 공간이 한 주먹 한 2개 정도 들어가는 이 legroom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필러를 딱 맞췄을 때, 시트가 이 필러선에 딱 맞았을 때, 이 정도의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주먹이 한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고는 썩 높진 않아요. 제가 또 키가 또 큰 편은 아니에요. 76인데 그런데 이렇게 좀 키가 좀 앉은 키가 좀 크신 분이 탑승하신다고 하시면은 머리가 좀 닿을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일단 제가 탑승했을 때는 머리카락은 살짝 닿는다, 이런 불편한 점은 살짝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저 정도의 키라고 하셨을 때는 전혀 불편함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키가 만약에 컸을 경우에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요. 자, 앞쪽에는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시가재, 또 미니미니한 수납 공간, 가운데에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탑승해서 이게 바라보는 앞쪽에 이 center fascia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이 앞쪽에 터치식 공조기만 다를 뿐인데 다른 차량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근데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비춰지는 디자인이 뒤에서 바라보는 게 영상에 제대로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은 와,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부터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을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위에 이렇게 딱 한 수가 다 보여졌는데요. 아직 신차 때 비닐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제거하는 소소한 재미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